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까 제가 포토타임 때 뵀던 것과는 또 다른 느낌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역시 아, 조명 다 꺼도 되겠네요, 지금. 네. 자, 그렇다면 먼저 팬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워너원, 둘, 워너원. 안녕하세요, 워너원입니다.
와, 마이크도 빼고 할까요, 저희? <laughs> 우렁차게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멤버 한 분 한 분 목소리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박우진입니다.
네. 저희 브이 돼 있는 카메라 봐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너원 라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이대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강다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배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하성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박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워너원 옹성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황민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워너원 김재환입니다.